이십오 절입니다. 다 찾으신 알고 번갈아 교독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림몬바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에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드디어 사사기 마지막입니다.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저는 너무 기쁩니다. 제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너무 힘들고 끝없는 구렁텅이에 있는 기분이라 정말 빨리 끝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종종 우리는 <clears throat> 우리의 이 죄된 모습과 죄, 죄된 인간의, 인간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조금만 교만해지면 죄의 길로 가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백성들이 계속해서 죄의 서클을 돈 것처럼 우리도 그런 죄의 굴레에서 살고 있습니다. 죄를 짓고 또 그 죄로 인해 고통받고 그래서 회개하고 다시 살만하면 죄의 길로 들어서는 인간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도 본문을, 주, 본문을 따라 주시는 깨달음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가운데 우리도 여전히 하는 행동의 모습을 그들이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죄를 직면하는, 직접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지파 연합체는 베냐민 지파 남은 용사 육백 명에게 전령을 보내어 평화를 선포하게 됩니다. 그러자 베냐민 지파 용사들은 그 거기서 나와서 거기서 나와서 자기의 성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에게 이스라엘 지파 연합체는 야베스 길르앗에서 데려온 처녀 사백 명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육백 명이니까 사백 명을 주면 몇 명이 남죠? 이백 명이 아직 배우자를 가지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백 명이 모자란 현실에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은 이제야 자신의 한 일에 대해 후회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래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여러분, 악어의 눈물을 아십니까? 악어가 자기, 자, 자기가 잡은 먹이를 먹을 때 눈물을 흘려서 악어가 배고파서 먹이를 먹지만 그들을 애도한다고 슬퍼한다고 하여 악어의 눈물이라 명명합니다. 그러나 실제는 이 소화 과정 중에 생기는 반응으로 눈물을 흘리는 것인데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상상으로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스라엘 지파 연합체의 행동이 악어의 눈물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복수에 눈이 멀어 죄를 지을 때는 언제이고 그리고 죄가 없다시피 하는 길르앗을 처단할 때는 눈 한 번 깜빡이지 않고 진멸을 시행했고 이어서 납치한 여자들을 선물인 양 베냐민 지파에게 주는 <clears throat> 이 모든 과정이 정말 소름 끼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최고의 정점은 베냐민 지파의 안타까운 현실에 뉘우치며 마음을 아파, 마음 아파하는 모습입니다. 지나친 상상력이겠지만 그 팔려간 사백 명의 여자들은 가정을 이뤄 잘 살았을까 생각합니다.
자신들의 부모와 형제와 동생들이 무참히 살해되었고 자신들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결혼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 정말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사랑하는 사람들은 죽인 자들이 눈물로 회개하며 미안해하며 다 못 채워줘서 미안하다고 했다고 한다면 그들에게 그들의 눈물이 악어의 눈물처럼 여겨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은 베냐민 지파가 사라지지 않기 위해 살아남은 베냐민 용사에게 자식을 갖도록 배우자를 주어야 하는데 어떻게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자식들을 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그렇게 서원했기 때문에, 맹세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정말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들의 가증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십팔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아멘. 요즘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님비 현상이라고 합니다. Not in my backyard의 앞글자를 따서 님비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지역 이기주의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 집 뒷마당은 안 돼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그 지역에 쓰레기가 모여서 그 쓰레기 처리장, 하치장을 그 마을에 세우고자 하면 절대 안 된다고 데모를 합니다. 그럼 너희들 지역의 쓰레기 처리는 어디다 해야 하냐? 다른 데서도 받지 않을 텐데 그냥 쓰레기 수거하지 말까? 라고 하면 쓰레기는 수거하되 우리 동네는 안 돼 라며 막무가내로 주장합니다. 또 다른 예는 화장장이 이제 화장을 하다 보면 화장장이 부족해 화장장마다 난리가 나자 자기 동네 사람들이 죽으면 다른 동네에서 처리하자며 화장장 건립을 화장장 건립 반대를 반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럼 다른 지역에서도 우리 쪽 시신을 안 받는다고 하는데 어떡하냐? 죽으면 시신 처리를 안 할까? 라고 물어보면 시신 처리는 하되 우리 동네는 안 돼. 이게 바로 님비 현상입니다. 결국 해결 방법은 그 지역에 보상을 해주거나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은 값을 배로 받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고양에 있는 유명한 벽제 화장장이 있는데 경기도 사람들이 죽으면 화장 비용이 삼십만 원이지만 다른 지역 사람들은 백만 원을 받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의 행동이 딱 이 행동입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에게 처녀가 필요하지만 우리들은 안 돼. 왜냐하면 저주를 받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들이 흘리는 뉘우침과 회개는 악어의 눈물인 것입니다. 진정한 뉘우침과 회개라면 반드시 그에 따르는 행동이 따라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회개도 아니고 그럼으로 인해 죄 용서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이 거짓으로 자기에게 나아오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뭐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너희들 가! 뭐 정말 좀 심한 말로 꺼져! 뭐 이런 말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아멘. 회개를 선포하니까 막 사람들이 몰려와서 회개를 받고 사람들이 몰려드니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그거를 보고 저기 또 가야 되나 뭐 하면서 구경 온 겁니다. 뭐 회개하는 마음도 없이 구경하는 구경하러 왔는데 이제 그들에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팔 절에 뭐냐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회개를 한다는 것은 당연히 그 행동이 뒷받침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잘못했어 한다고 그 사람의 피해 보상이 해결되지 않는데 잘못했다는 말로 어떻게 해결이 되겠냐 이 말입니다. 잘못을 했으면 그 잘못에 대한 당, 그 합당한 행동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지파 연합체가 내놓은 방법은 납치 유괴입니다. 거기다가 납치해서 강제로 결혼시킨 것이니 지금으로 따지면 성폭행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실로에서 매년 열리는 포도축제 때 아마도 그 포도가 풍성히 결실하는 그것을 맞이하여 하는 축제 같은데 그때 포도원에 숨어 있다가 여인네들이 춤추러 나오면 베냐민 그들을 잡아가다 베냐민 지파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끌어 가지고 자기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당연히 자신의 딸이 유괴를 당했는데 그들의 부모나 가족들이 나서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것이 문제가 심각해질 것입니다. 그럼 그때 자신들이 나서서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데 이거를 지혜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인간이 얼마나 악해지면 이런 생각까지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들이 내놓은 해명은 이렇습니다. 딸을 잃은 그들에게 너희가 베냐를, 베냐민 지파에게 은혜를 베풀어라 라고 말하, 말한다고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우리, 우리에게 은혜를 말하느냐? 당신들 딸을 줘서 그렇게 하면 되지 않냐 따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서원을 해서 딸을 주면 저주를 받기 때문에 정말 주고 싶은데 줄 수가 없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방도 우리도 서원했기 때문에 줄 수 없다라고 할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납치한 거야. 너희가 준 것이 아니고 납치된 것이니 너희에게 저주가 갈 일이 없다라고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이게 무슨 말이야 방구야 뭐 이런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은근히 힘으로 협박했을 것입니다. 야베스 길르앗보단 낫잖아. 어? 그래 몰살당하고 싶어? 뭐 이렇게 아마 협박을, 협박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간의 죄된 본성과 민낯이 그대로 드러나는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죄를 지으면 머리가 비상하게 돌아갑니다. 죄 짓는 일에 가장 인간의 머리가 발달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범죄 기술이나 뭐 숨기기 위해서 계속 계속 발달하고 어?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각 지파 모두 제자리로 돌아가고 사사기는 마무리됩니다. 사사기의 결론은 다 알다시피 바로 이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행동이 뒷받침되지 않는 회개는 결국 그것은 후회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냥 죄는 그대로 두는 겁니다. 결국 그 죄로 인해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든 아니면 죽어서 하늘나라에 가서든 말입니다. 사사기의 결론을 따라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사사기 백성들의 모습이 내 모습이란 것, 그들과 결코 다르지 않는 것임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것이 죄악이며 멸망의 길로 간다는 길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주인 삼지 말고 주님을 왕으로 삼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 아버지 사사기의 그 악한 백성들이 우리의 모습임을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이 인간의 죄된 모습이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지 않으면 언제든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음을 아버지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아닌 나를 주인 삼아 아버지 말씀대로 살지 않고 욕심대로 살지 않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